이제 우리 이런 데서 해보자. 봐봐. 일로 와봐, 언제. 뭐지? 그냥 막 밟는 게 아닌 것 같은데, 뭐가.
그렇게 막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.
어지러워, 어지러워. 20. 됐다, 됐다. 늦다. 15. 자, 18. 6. 아빠는 여기 요 정도 달려야 될 것 같은데? 안 된다. 여기, 여기. 그 끝에 봐봐. 오른쪽에. 안 되는데, 이거 봐봐. 나봐, 손 놔봐. <laughs>
숫자로 누른 거야?
몰라.
뭐 있는데?
설명을 못 봤다. 먼저. 사람.
핸드폰이야, 내 손.
얼굴에 핸드폰이 나오노?
봐봐, 엄마.
아.
계속 보고 있어, 봐봐.
아.
손
중간에서 해봐, 중간에서.
엄마 왜 이러노, 언제야?
아, 진짜 어려워.
자, 쭉.
어. 여기서 쭉, 쭉. 어. 그렇지, 됐다. 여기서 해볼까?
잘했어.
하고 너무 재밌어.
오, 언제 많이 올라가?
옆으로 해봐, 이제. 바로 옆으로 해서. 이제 옆으로.
어? 아야.
아야, 아야. 그래, 몸 통과라고 놨던 게 아니야, 꼬매. <laughs> 이 몸 통과라고 놨던 게 아니야.
안 넘어져. 안 넘어져. 어지러워. 잡아줘.
하지 마. 엄마, 하지 마. 이제 그만해.
무섭게. 했다, 난다. 언제 9, 3. 아까 9에 3. 이거 아까 이거 가르쳐준 거. 9개에 색칠 3.
근데 앞에를 다 올려서 먹어.
자, 8에 2.
색칠이 봐봐. 색칠이 몇 개 이렇게. 야, 너 큰일 날 뻔했다.
아유, 미끄러워.
차한테 있잖아.
어.
따로 없대. 그냥 민영이 해야 돼.
네.
근데 이게 줄어도 내 폰 무거워가지고.
어. 네. 똑같네.
응? 응?
왜 다가 있어? 여기서 넘어지면 큰일 나겠다, 진짜. 이렇게 굴러가가지고 발을.
왜? 어, 신발, 신발! 신발, 신발! 아! 바지! 야! 어! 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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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! 바지 좀 올려, 언제야. 바지 좀 올려야 되겠다.